안녕하세요. 비디오에서는 삼성 갤럭시 S25를 충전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이자 가장 간단한 방법은 USB-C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케이블 함께 전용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그럼 그냥 연결해 봅시다. 케이블을 전화기에 연결해 봅시다. 보시다시피 문제없이 전화기가 충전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가장 빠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무선 충전 기능입니다. 그래서 나는 내 것을 가지고 있다. 무선 충전 스테이션이 여기 있습니다. 그냥 내려놓아 봅시다. 보시다시피 기능이 작동하고 충전기도 완벽하게 작동합니다. 그리고 가장 흥미로운 옵션은 다른 전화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무선 전력 공유 기능을 사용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삼성 갤럭시 S25 울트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선 전력 공유 옵션을 활성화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냥 전화기를 여기 놓고 삼성 갤럭시 S25를 바로 위에 놓습니다. 보시다시피 전화기가 실제로 충전되고 있습니다. 나는 추천하고 싶다. ETOE를 제거하는 것을 추천하지만 괜찮습니다. 보시다시피 전화기가 충전되고 있습니다. 기능이 작동하지 않을 때가 있으니 올바르게 정렬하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 비디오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